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한민국에 소통과 접대를 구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모들에게 점심시간 염두에 두지 말고 필요하면 마음껏 낮술 먹으라고 지시하는 사람의 사고에는 소통과 접대의 구분이 없는 것이죠. 그는 오래도록 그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비단 이것만 문제일까요? 그의 사고에는 내가 대통령인데 내가 못 갈 곳이 어디며 못할 것이 무엇이냐라는 제왕적인 권위의식이 쩔어 있습니다. 오는 이십 일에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을 합니다. 방한 이후에 미군 기지와 삼성반도체 공장에 있는 평택을 방문할 예정이고 또 기업인 초청 행사, 대학 강연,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만남 등을 놓고 현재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에는 한미정상회담을 마치고 용산 집무실 지하에 있는 대강당에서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자회견 등을 마친 이후에 만찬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만찬 과연 어디서 하느냐는 겁니다. 다름 아닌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대통령은 박물관에서 만찬을 해도 되나 봅니다. 과거 이명박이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시실에서 청와대 주관 만찬이 열려 국민의 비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박물관은 음식물 섭취를 금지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해서 일반 시민들은 그 안에서 밥 먹는 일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라고 시민이 밥을 먹을 수 없는 곳에서 특권을 누리면서 만찬을 즐긴다? 아무리 미국의 대통령이 와도 그렇지 장소가 박물관이라는 것은 상식 밖의 일이죠. 국민이 대통령에게 박물관에서 밥 먹으라는 권한까지 주지는 않았습니다. 윤석열이 저 공간을 만찬장으로 쓸 거면 일반 국민들에게도 그 안에서 짜장면 시켜 먹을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야 맞는 것이지요. 상식적이지도 않는 일을 하라고 국민이 권한을 준 것이 아닌데 이 윤석열 측 하는 모양새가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차라리 지난번처럼 신라 호텔에서 하든지 아니면 다른 장소를 섭외하든지 해야지 박물관이 뭡니까? 박물관에서 또 낮술 마시며 소통하겠다는 윤석열식 외교, 국민들의 상식과 동떨어진 일들만 골라서 하기도 참 어려울 텐데 이게 바로 윤석열식 공정과 상식인가 봅니다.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비판이 일면 국립중앙박물관 자리를 만찬장으로 하겠다면서 박물관을 다른 곳으로 옮기라고 하는 것은 아닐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언론사 한 군데도 비판하는 곳이 없다는 것이 더 큰 문제인 듯합니다.
자, 한편 강용석이 윤석열과 전화통화를 하면서 김은혜를 공격하지 말라고 했다는 인터뷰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하자 윤석열실은 이 같은 통화를 한 적이 없다라면서 또다시 도망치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그러자 강용석은 아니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 윤석열이 당선인 시절이던 육 일 밤 통화 기록 분명히 남아있다. 윤석열과는 사시동기로 원래 통화하는 사이다. 대통령 신분은 공무원이니 문제가 되겠지만 당선인은 법적 신분이 민간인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면서 윤석열과 통화 기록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주 작은 문제라도 발생이 되면 일단 무조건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 윤석열의 태도는 검사다운 기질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법적으로 빠져나갈 궁리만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건 명백한 선거 개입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당선인 역시도 대통령 예우에 맞는 의전 등이 뒤따르기 때문에 임시직 공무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튼 윤석열이나 강용석이나 비슷한 사람끼리 서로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 누가 이기나 열심히 한번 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다른 한편 한동훈이 검사직을 사직하면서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문재인 정부로부터 집단 린치를 당했다는 둥 피해자 코스프레를 잔뜩 올려놨었죠. 그런데 한동훈의 이 같은 글에 검사들의 댓글이 약 이백여 개가 달렸다고 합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응원의 글이었는데 그 중에는 한동훈이 대한민국 검사의 롤모델이 되어줘서 후배로서 감사한 마음이라며 검사로서의 마지막보다 장관으로서 멋진 새로운 출발을 더 응원한다라는 글도 있었고, 조선 제일검의 모습은 후배들에게 든든한 선례가 됐다라는 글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뭐 그들의 눈에는 한동훈이 정말 멋진 검사로 보였나 봅니다. 하기는 뭐 검찰 내부에서도 특수통 아무나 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법과 원칙, 양심, 도덕적인 부분은 모두 내려놓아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검사들의 롤모델이라는 소리에 일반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검사라면 최소한 피의자가 되었어도 휴대폰 비번을 풀지 않으면 된다라는 전례를 남겨줬으니 당연히 검사의 롤모델이 될 만도 하다라는 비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무나 할 수 없는 직장 상사 부인과 수백 통의 메시지를 주고받을 정도가 되는 사람이니 그들의 입장에서 부러움의 대상이자 선망의 대상이 되나 봅니다. 그러나 수사권이 없어지고 나면 이 또한 무의미한 것들이 될 것입니다. 여튼 한동훈에 대해서 윤석열은 오늘 임명을 강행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고, 민주당은 한동훈만큼은 안 된다면서 지명철회 요구와 함께 국정운영에 폭탄으로 작용할 것이라며 윤석열이 협치를 강조한 지 하루 만에 의회를 뒤집었다라고 날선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제 윤석열이 시정연설 때문에 국회에 방문했을 때 저는 사실 좀 놀랐습니다. 앞서 국힘당은 문재인 대통령이 첫 방문했을 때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았고 대통령으로 받아들이지도 않았으며 일부 인사들은 대통령이라는 호칭 대신에 문재인 씨라고 부르기까지 했었습니다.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 방문했을 때마다 갖가지 손팻말과 야유를 보내기도 했었죠. 그런데 민주당은 그런 부분을 보면 참 양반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민주당은 왜 저들처럼 전투적인 자세가 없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저들은 지금도 한동훈의 경우에는 도덕성과 능력에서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한동훈의 도덕성에 대해서 왜 적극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못하시는 겁니까? 한동훈 자녀의 문제, 그 심각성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조차 전격적으로 수사에 돌입했다는데 왜 이렇게 조용한 것입니까? 표창장 하나로 온 나라를 뒤집어 놨던 전례를 보았음에도 민주당의 대응은 너무 안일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권성동이 좋은 것 하나 던졌지요. 이제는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장관도 할 것 없이 모두 특권 없애버립시다. 기대할 것도 없는 정부에게 허구한 날 겁박당하면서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어제 이재명 후보가 이제는 당하지 않는다, 가만히 있으니 가만히로 보더라 라며 강한 민주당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하셨는데 기대하겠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또 다른 한편 양산으로 내려가신 문재인 대통령 사저에 짐승 같은 자들이 연일 주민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히자 보다 못한 정청래 의원이 집회와 시위의 자유는 보장되어야 하나 다른 주민의 주거권과 생존권 등 기본권이 침해를 당해서는 안 된다면서 정청래 집시법을 발의했습니다. 역시 정청래입니다. 여튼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정말 나라꼴이 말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번 지방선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윤석열의 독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